자, 이번 시간에는 파라메트릭 테이블을 이용해서 조립품을 최적화시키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러한 프레임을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될 텐데요. 자, 여기서 환경 탭에 가신 다음에 응력 해석 명령을 클릭해서 자, 시뮬레이션 작성 명령에 클릭합니다. 그리고 설계 목표를 파라메트릭 치수로 바꿔주고 확인 버튼을 눌러서 시뮬레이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재질을 먼저 지정해야 될 텐데요. 자, 재질은 자, 프레임 맨 위에 있는 녀석은 자, 강철로 이렇게 해주시고 밑판, 밑판입니다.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제 나머지 여기 있는 재질들은 자, 강철 연강이 되어 있으니까 요거는 전부 다 에러가 없죠. 그대로 확인 버튼 눌러서 자, 진행을 해 보도록 합니다. 자, 이제 고정 구속 조건을 이제 먼, 재질은 됐으니까 고정 구속 조건을 클릭 줘야겠죠. 고정 구속 조건을 클릭해서 밑에 면을 고정을 잡습니다.